형, 내가 바다에그 줄까? 아? 바다에그? 바다에그 아직 안 나왔잖아. 핵 써서 얻었어. 그 hoverboard 주면 바다에그 줄게. 지, 진짜? 알겠어. 여기 줄게. 응, 뻥이야. 야! 아, 짜증나, 짜증나.
뭐? 짜장면?
아니, 짜장면이 아니라 사기당해서 짜증난다고.
그럴 땐 역시 짜증나는 월드컵이지.
응? 총 십육 강이야. 시작해볼게. 자, 사칭으로 사기치던 사람 대 에그에서 무조건 전설 나오는 거 거짓 정보 알려주는 사람. 얘들아, 어떤 거 고를래? 어? 이거는 사칭 사기가 더 나쁘지 않아.
아, 이건 당연히 사칭 사기지. 저렇게 거짓말하는 사람도 나쁜데 사칭 사기가 더 나빠. 남한테 피해주는 거잖아.
음, 그러긴 해. 이건 그러면 만장일치로 사칭으로 사기치는 사람 고를게. 자, 그 다음에는 자, 초면 반말 대 그냥 사칭.
아, 이건 난 반말이 더 기분 나쁘던데. 반말이 더 짜증나.
어, 그래도 사칭이 더 짜증나지 않아? 달선한 너는? 음, 그래도 이거는 사칭이 더 짜증나지. 어, 남을 막 이렇게 사칭하면 안 돼. 자, 그 다음에 잼민이 대 변태. 얘들아, 어떤 게 더 짜증나?
아, 잼민이 대 변태? 근데 잼민이 무조건 나쁜 게 아니잖아. 그래도 이건 변태가 더 나쁘지.
어, 저 표정 뭔가 훈이 같다.
아, 뭐, 뭐가?
음, 나도 그러면 두 번째 고를게. 근데 난 실제로 본 적은 없어. 오케이. 자, 그러면 변태 골라주고. 강 맞아야 이거 뭐야? 자, 돈 달라고 조르는 사람. 그러니까 국어를 말하는 거겠지. 그리고 도배하는 사람. 어, 이건 둘 다 짜증나는데. 얘들아, 어떤 거 고를래?
엠, 이건 둘 다 짜증나는데. 아, 그래도 나는 도배가 더 짜증나. 막 도배하면 안 되지.
어, 나는 구걸이 더 짜증나던데. 막 조르면 안 되잖아. 그럼 다른 사람들이 불편할 수가 있어. 달선한 너는? 음, 나도 둘 다 좀 짜증나는데. 그래도 나는 도배하는 사람 고를게. 도배하는 사람 골라주고. 자, 그 다음에는 자, 가게랑 구매하는 거랑 겹치게 해서 돈 버는 사람. 부모님 안부 묻기 장인. 그러니까 패드립이겠지. 패드립 이거는. 으, 이거는 솔직히 그래도 패드립 아니야?
아, 맞아. 패드립은 그래도 좀 많이 나쁘지.
하긴 패드립이 좀 짜증나긴 해. 패드립은 치면 안 되지. 자, 패드립 골라주고. 자, 그 다음에 오! 사기꾼 대 심한 손해거래. 오, 이거는 좀 어려운데? 어, 나는 심한 손해거래 할래. 입양하세요 초창기 때 심한 손해거래 한 적이 있거든.
아, 나는 사기꾼 할래. 그래도 사기꾼은 남한테 피해주는 거잖아. 손해거래는 뭐라도 얻기라도 얻지. 어, 사기꾼은 아무것도 못 얻고 그냥 사기만 당하는 거니까 난 사기꾼 할래. 달선아, 너는?
음, 나도 근데 입양하세요 초창기 때 심한 손해거래 한 적이 있거든? 근데 손해거래 했을 때 엄청난 짜증나는 게 있어. 알아보니까 내가 한 거래가 엄청난 손해인 거야. 난 이거 심한 손거래 할게. 자, 손거래 걸려주고. 자, 이번에는 자랑충 대 로딩 구만 구천구백구십구 시간. 얘들아, 어떤 거 고를래?
아, 이거 둘 다 짜증나는데. 아, 이거 뭐 고르지? 선달아, 너 뭐 고를 거야?
음, 나도 좀 고민된다. 그래도 난 자랑충보다는 로딩 구만 구천구백구 시간이 더 짜증나는 것 같아. 로딩이 좀 기다릴 때가 있거든. 너무 기다리기가 짜증나.
아, 나는 근데 자랑충도 짜증나던데. 아, 막 메가네온 있다고 자랑하고, 어? 막 좋은 자동차 있다고 자랑하고. 아, 그러니까 자랑도 한두 번 해야지. 계속 자랑하면 짜증나.
아, 나는 근데 로딩을 나는 이게 은근 짜증나던데. 그러니까 입양하세요 들어갔는데 로딩이 은근 오래 걸릴 때가 있어. 막 대기 중, 어, 막 칠, 팔, 구, 십 이렇게. 음, 이거 그럼 로딩 고르자. 투표잖아. 오케이, 오케이. 로딩 고르자. 자, 근데 둘 다 짜증나긴 해. 자, 이번에는 거래 이 단 보완해서 수락 안 하는 사람 대 입양 멈춤. 얘들아, 어떤 거 고를래?
아, 난 그래도 입양 멈춤이 더 짜증나던데. 렉 걸리면은 좀 그렇잖아.
맞아. 즐겁게 놀고 있다가 갑자기 렉 걸리면 좀 당황스러워. 오케이, 그러면 입양 멈춤 골라줄게. 자, 입양 멈춤 골라주고. 자, 이번에는 사칭으로 사기치던 사람 대 심한 손거래. 아, 팔 강이구나. 얘들아, 어떤 거 할래?
아, 이거는 그래도 사칭 사기가 더 나쁘지 않을까? 유튜버를 사칭해서 사기치면 안 되지. 더 짜증나는 것 같아.
음, 나는 그래도 심한 손해거래가 더 짜증나던데. 사칭 사기보다는 심한 손거래를 더 많이 겪어봤거든. 아, 난 이거 둘 다 짜증나는데 이거 뭐 고르지? 아, 이거 진짜 이거 막장 막하다. 결승전급인데.
이건 사칭 사기지.
아니야, 손거래야.
사칭 사기야.
손거래라고.
사칭 사기라니까.
손거래라니까! 얘들아, 싸우지 말고. 그 다음 이거 내가 고른다.
달선아, 사칭 사기.
손거래. 난 이거. 어, 나도 둘 다 너무 고민된데. 코카콜라 맛있다. 자, 손거래 골랐고.
아!
자, 얘들아, 이번엔 부모님 안부 묻기 자기인데 입양 멈춤. 그러니까 패드립 대 입양하세요 렉 걸려서 멈추는 거지. 음, 그래도 이거는 패드립 아닐까? 패드립이 더 짜증나.
하긴 이거는 배드립이긴 하지. 배드립은 하면 안 돼. 차라리요 뭐라고 하든지 그냥 배드립은 좀 그렇지.
오케이, 이거 그러면은 첫 번째 거 가볼게. 자, 그 다음에 로딩 구만 구천구백구십 원 대 그냥 사칭. 얘들아, 어떤 거 고를래? 음, 이건 그래도 로딩 아닐까? 로딩이 너무 오래 걸리면은 머리가 너무 아프고 짜증나. 그리고 너네 그거 알지? 그 해외 서버 가려다가 계속 그 어, 대기 중 알지 그거? 그 접속이 만 원입니다.
어? 오천 원 아니야?
응?
자, 그러면은 사칭 대 로딩 구만 구천구백구 시간. 근데 솔직히 이거는 로딩이긴 해. 선다리 말처럼 어? 어디요? 다른 서버 갔는데 만, 접속이 만원입니다. 아, 이러면 진짜 어? 많이 기다려야 되거든. 자, 로딩 골라주고. 자, 이번엔 어? 도배하는 사람 대 변태.
어, 이거는 그래도 도배하는 사람 아닐까? 아, 도배하는 사람이 은근 많더라고.
맞아, 나도 도배하는 사람 고를게. 오케이, 도배하는 사람 골라주고. 자, 얘들아, 이제 사 강 준결승이야. 심한 손해거래 대 도배. 이건 당연히 심한 손해거래지.
아, 도배 아니야. 도배가 더 흔하잖아.
아니, 그래도 심한 손거래가 더 짜증나. 달선아, 너는? 음, 나도 이거는 심한 손거래. 자, 이제 사 강 두 번째. 어, 패드립 대 로딩 구만 구천구백구 시간. 아, 이거 어떡하지?
아, 그래도 다른 서버 갔는데 접속이 만 원이면 계속 기다려야 되잖아.
맞아. 언제까지요 기다려야 될지도 모르고 이게 십 분이 될지 이십 분이 될지 삼십 분이 될지 아무도 몰라. 오케이, 그러면은 로딩 가볼게. 잠깐만 얘들아, 벌써 결승전이야. 결승전은 심한 손해거래 대 로딩 구만 구천구백구십구 시간. 어, 잠깐만, 이거 뭐 골라야 되지?
아, 이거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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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로딩 고를래.
음, 나는 심한 손해거래. 그래도 입양하세요 모든 유저들이 이거 두 개는 공감할 거야. 손해거래도 공감하고 로딩도 공감하고. 그래도 정말 정말 기분 나쁜 거는, 짜증나는 거는 심한 손거래거든. 자, 심한 손해거래 우승! 우이 동영상도 시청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